비트코인 ETF로 엄청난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다. 곧 암호화폐 시장에 FOMO 현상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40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 트레이더 겸 애널리스트 렉트 캐피털이 반감기 전에 일시적인 하락이 끝난 것 같다. 이제 최대 비트코인이 9만 달러까지 돌파할 수가 있다. 역사적으로 보면 비트코인의 반감기 전 60일 전후로 조정이 나왔었죠. 2016년에는 마이너스 38%가 하락했고 2020년에는 이 마이너스 20%가 하락했습니다. 이제 반감기가 60일 정도 남아있죠. ETF가 출시되고 조정으로 마이너스 20% 정도가 빠졌지만 현재는 다 그 위로 복구가 됐죠. 이번 불장은 반감기 전 하락이 빨리 왔고 빠르게 끝난 것 같다. 이제 새로운 불장의 시작이다. 비트코인을 1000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매집에 열을 올리고 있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되고 미국 역사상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년 동안 대규모로 비트코인을 사 모았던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보유 물량이 19만 개인데요. 이것보다 한 달 동안에 신규 ETF사들의 유입 물량이 23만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고 그레이스케일은 높은 수수료 1.5%를 고집하면서 대량의 유출 사태가 발생했고 이것들 모두 다 신규 ETF사들이 흡수하고 있다. 그레이스케일의 자금 유출은 계속해서 줄고 있고 신규 ETF사들의 자금 유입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죠. 이제는 유출량보다 유입 규모가 역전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보유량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ETF로 엄청난 자금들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곧 암호화폐 시장에 FOMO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엄청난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몰려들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주로 이용하는 CME 거래소의 2월 이더리움 미결제 약정이 4.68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이 속도라면 조만간 역대 최대치를 기록할 예정이다. 비트코인도 많이 상승을 했지만 이제 이더리움 ETF 호재가 시장의 이슈로 작용하게 되겠죠. 이더리움 ETF가 되느냐 마느냐 이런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요. 시간의 문제일 것이고 강력한 호재로 이더리움 ETF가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트렌드를 잘 파악하면서 포트폴리오를 잘 꾸려야 할 겁니다. 비트와이즈에서 빠른 시일 내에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블랙록 다음으로 규모가 큰 뱅가드 자산운용사가 아직 비트코인 현물 ETF에 관여하고 있지 않지만 곧 뱅가드 역시 비트코인 ETF로 마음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2위 자산운용사 뱅가드가 ETF 시장으로 뛰어든다면 또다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겠죠. 2024년 올해 3,400개의 ETF 중 순유입량에서 블랙록이 4위를 차지했고 피델리티는 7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기관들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ETF가 호재냐 악재냐 말들이 많았죠. 아직 성급하게 판단하기는 이르겠지만 이 정도의 데이터가 나왔다면 미국에서는 정말 대형 호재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기관들의 거대한 자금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몰려들게 된다. 월가의 세력들이 비트코인 ETF를 출시하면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이끌고 있는 것은 미국이라고 봐야 하겠죠. 하지만 미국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관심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도 주목을 받고 있다. 최근 부탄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시설을 확장하기 위해 5억 달러가 투자됐으며 싱가포르에서는 기관 투자자의 75%가 올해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할당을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고, 홍콩에서는 대형 운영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계획하고 있고, 아울러 규제 측면에서 싱가포르, 일본, 중국, 홍콩 모두 다 증권형 토큰 발행에 대한 규칙을 명확하게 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최근 미국 내에서 사업을 확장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었죠. 리플이 미국 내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새로운 회사 스탠다드 커터디 암호화폐 수탁회사를 인수합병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회사는 2021년 5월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암호화폐 신탁 라이선스를 취득한 전문 수탁 업체입니다. 리플은 이번 인수합병으로 뉴욕을 포함해 이제 미국의 40개의 신탁 송금 및 라이선스를 갖추게 됐습니다. 모니카 롱 리플 사장은 리플의 인프라와 서비스를 더 많은 금융기관에게 제공하기 위한 구체적인 플랜으로 인수합병을 진행하게 되었다. 미국은 주요 시장이며 리플사는 여전히 미국이 금융혁신의 주요 리더로서 부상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아직까지 리플은 SEC와 소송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으면서 리플의 사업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죠. 하지만 리플은 소송과 상관없이 미국 사업 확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리플의 사업 확장을 계기로 리플이 잃어버린 신뢰가 다시 한번 급상할 수 있을지 기대해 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제는 비트코인을 매수하기는 늦었다, 오를 만큼 올랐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직 시작도 안 했다. 구글 검색량을 보면 지금은 아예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죠. 과거 불장때를 보면 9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0이 최고치인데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의 구글 검색량은 18이죠. 이것만 봐도 아직 대중들은 비트코인에 관심이 증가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은 기관들이며 아직 수많은 대중들의 자금은 시장에 들어오지도 않았다. 그만큼 가격 상승에 대한 잠재력이 이만큼이나 남아 있다는 것이죠. 아직 우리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길은 아직도 멀었다. 스카이브릿지 캐피털의 창립자 앤서니 스카라무치가 비트코인의 가격 급등세가 이제 막 시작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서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절대 아니다. 올해는 금리 인하가 될 것이며 비트코인 현물 ETF로 수십억 달러의 신규 자금들이 유입될 것이고 두 달 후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예정되어 있다. 그리고 금리 인하는 5월 정도로 전망되어 있고 반감기는 4월로 예정되어 있죠. 그리고 미국의 대선이 11월 달에 있습니다. 리플 소송도 그렇고요. 암호화폐 시장 전체적으로 SEC의 규제가 약화될 수밖에 없겠죠. 미국 사람들 30%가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대선에는 탈락할 수밖에 없겠죠. 대선에 당선되기 위해서 암호화폐에 대한 무분별한 규제를 SEC가 지속할 수는 없을 겁니다. SEC 게리 겐슬러는 바이든의 눈치를 봐야 하겠죠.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요, 정말 우리들에게 큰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역사상 정말 가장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해 보고요. 저희 코인 소통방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좀 되고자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큰 이슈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실전 투자에 대한 정보, 투자 전략, 트레이딩 방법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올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벤트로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적은 금액이지만 20만원 상당의 컴파운드 코인 3개를 나눔드리고 있습니다. Airdrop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요. 영상 하단에 더 보기란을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이쪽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정말 편하죠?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이트 한 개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 사이트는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자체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공시 사이트로서 우리들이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거의 24시간 이슈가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투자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코인들이 왜 폭등하는지 왜 폭락하는지 그 이유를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지만 한글로 번역을 했을 때 정말 번역까지 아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심지어 앞으로 유망한 코인들에 대한 전망들까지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쪽 상단란에 저희 공시 사이트 링크를 걸어 드렸으니까요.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시면서 시간이 나실 때마다 핸드폰에 저장해 두셔도 좋겠죠. 시시때때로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투자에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쪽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정보방 초대 링크와 사이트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리고요. 영상 하단에도 여기를 클릭하시면요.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빠르게 보내드리고요. 좋은 정보를 받아보시고 정말 올해는 손실 보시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